안녕하십니까. 인천영상위원회 운영위원장 영화감독 임순례입니다. 이렇게 온라인을 통해서 어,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어, 대단히 감사하고 어, 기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고요. 음, 사실 디아스포라 영화제는 매년 오월에 어, 개최를 하는데 올해 그 코로나십구 때문에 어, 한 번의 연기를 거쳐서 이번 구월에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그 기다리는 시간 동안 과연 영화제를 다시 열 수 있을까? 혹은 또 이 시기에 여는 것이 맞는 것일까? 그런 고민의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오늘 이렇게 개막을 함께, 어, 하게 된 그 배경에는 아, 디아스포라 영화제를 음, 기다려주고 또 지지해주고 응원해주신 또 여러분 덕분이라는 것을, 어, 이 자리를 빌어, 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지금 한국 사회가, 어, 코로나십구로 인해 촉발된 어떤 거대한, 어, 불확실성, 불안함, 불화, 고통, 어, 이런 것으로 휩싸여 있습니다. 어, 또 그 어느 때보다도, 어, 차별과 배제, 혐오가 극성을 부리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또 디아스포라의 존재와 또 그 존재의 의미에 대해서 우리가 더욱 깊은, 어, 사색과 성찰의 시간을 갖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늘 여태까지 그래왔듯이, 어, 서로 공존하고 상생하고 또 서로, 어, 다른 존재에 대한 어떤 이해의 폭을 넓히는 그런 프로그램을 많이 이번에도 준비를 했습니다. 영화제와 같이 병행되는 여러 가지 아카데미 프로그램도, 어, 온라인으로도 상영이 되고, 거리두기로 인해서 이제, 어, 현장에, 어, 뭐 많은 관객들을 보실 수는 없, 없는 그런 환경이지만 또 철저한 어떤 방역 수칙을 준수하고 또 온라인 상영을 곁들이고 이런, 어, 과정을 통해서 안전하고 건강한 영화제가 될 수 있도록 저희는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아, 이 어려운 시기에 영화제가 개최될 수 있도록 많은 지원을 해주신 인천광역시 관계자 여러분들, 그리고 일정과 여러 가지 환경이 정말 불투명하고 불확실한데도, 어, 거기에 맞춰서 대비하면서 준비해준 영화제 스태프들, 그리고 언제나 영화제에 꽂힌, 어, 자원활동가인 디아이즈 여러분들, 어, 모든 분들께 영화제를 준비하느라고 애쓰셨다고 감사의 말씀을, 어, 드리고 싶고요. 예, 영화제 끝나는 그 순간까지 여러분들도 제팔 회 디아스포라 영화제에 깊은 관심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Hello everyone, I'm James Lynch, the representative of U N H C R Korea. On behalf of U N H C R, I would like to welcome the opening of the eighth Diaspora Film Festival, which will run from eighteenth through twenty-second September this year. It is a great pleasure to know that despite the ongoing COVID nineteen pandemic, the Diaspora Film Festival will be held this year both offline and as a virtual event. Each year, the Diaspora Film Festival has been screening various movies highlighting human rights and minority issues to seek the possibility of coexistence in these turbulent times. This year's lineup includes several films about refugees. Please watch them to understand the growing plight of the seventy-nine point five million displaced persons around the globe. COVID nineteen has changed our world in many ways. We now know how all of us are closely connected, regardless of who we are or where we are from. Please enjoy this year's film festival. I wish you and your loved ones the best health, happiness, and prosperity. Thank you.
안녕하세요 여러분, 유엔난민기구 친선대사 정우성입니다. 구월 십팔일부터 이십이일까지의 일정으로 진행되고 있는 제팔 회 디아스포라 영화제, 상영되고 있는 영화들 즐겁게 관람하고 계신가요? 매일 급변하는 국제정세는 난민, 이민자, 추방자 등 다양한 형태의 이주민을 만들어냅니다. 디아스포라 영화제는 디아스포라의 의미를 재해석하고 공존의 가능성을 성찰하기 위한 다양한 작품을 찾아 상영하고 있는데요. 제가 추천할 올해 상영작은 지난 일월 한국에서도 개봉한 바 있는 다큐멘터리 사마에게입니다. 시리아 알레포에서 촬영된 이 다큐멘터리는 전쟁의 참혹한 피해 속에서도 삶을 이어가고 있는 개인이 직접 카메라를 들어 전 세계의 전쟁의 참상을 알린 작품입니다. 사마에게를 관람하시고 지구상에서 벌어지고 있는 폭력 사태와 난민, 그리고 평화의 필요성에 대해 조금 더 관심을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제팔 회 디아스포라 영화제에서 다른 좋은 작품들도 많이 상영된다고 합니다. 많은 성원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끝으로 안전관람을 위하여 마스크 착용 잊지 마시고요. 어, 끝까지 디아스포라 영화제 즐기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팔 회 디아스포라 영화제 프로그래머를 맡은 이혁상이라고 합니다. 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때문에 전 세계가 고통받고 있죠. 그런데 이 혐오와 차별 역시도 바이러스처럼 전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나와 다른 인종, 국적, 출신, 지역, 그리고 정체성의 사람들을 향해서 이 혐오와 차별은 계속 커져가고 있는데요. 어, 이런 시대일수록 디아스포라 영화제의 존재 의미가 더더욱 각별해지는 것 같습니다. 올해 역시 굉장히 다양한 영화들을 통해서 디아스포라의 상황들을 함께 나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관객 여러분들께서도 어, 코로나 십구의 상황이지만 방역 철저히 하면서 같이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올해 그 다양성 그리고 공존의 의미를 탐색하는 제팔 회 디아스포라의 문을 여는 작품은 바로 방성준 감독님의 뒤로 걷기인데요. 예, 감독님께서 직접 영화를 소개해 주시겠습니다. 방성준 감독님 나와주세요.
제팔 회 디아스포라 영화제 개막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어, 요즘 시국이 시국이니만큼 많은 분들이 극장을 찾지 못하고 계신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관심 가져주시고 찾아주셔서 영화제가 개막부터 폐막까지 무사히 마쳤으면 좋겠습니다. 어, 요즘 그런 생각을 되게 많이 해요. 어찌됐건 가장 기억에 남는 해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우리 모두 조금만 더 힘내서 버텼으면 좋겠습니다. 어, 가을과 함께 디아스포라 영화제도 찾아왔으니까요. 조금만 더 힘내고 힘주셔서 이천이십 년도 잘 마무리하고, 어, 코로나도 빨리 종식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